지금 진짜 코인 시장 역대급 호재 소식 터졌습니다. 지금 리플까지 신고가 돌파가 고작 이백 원 남았고 비트코인은 이미 신고가 갱신해줬죠. 이 소리는 이제부터 진짜 코인 불장 시작이라는 거고, 실시간 플레어 차트 보시면 갑자기 폭등 쏘고 있거든요. 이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긴급하게 세력들로부터 폭등 계획 입수를 했고 이거 오늘 밤부터 못해도 이백 퍼센트는 쏜다고 하거든요. 제가 세력 타점 그리고 세력 목표가까지 싹 다 알려드리니까요. 이 기회 잡으셔서 지금까지 손실 보신 거 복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못해도 이백 퍼센트에서 시작을 할 건데 플레어 코인으로 이제 삼천만 원, 오천만 원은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완전히 상승장이 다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 알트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 플레어 코인 물리신 분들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실 텐데 이런 알트들은 사실 눈치 게임이 아닙니다. 철저한 정보력 싸움이에요. 지금 같은 때야말로 진짜 손실 다 복구를 하고 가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무조건 지금 아니면 답도 없어요. 그런데 무턱대고 들어오기에는 약간 위험합니다. 제가 정보 확실히 알려드릴 테니 일단 받아보시고 세력들 따라서 같이 돈 벌어가셔야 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가장 빠르게 세력 소식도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플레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